아까 얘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떴지?
아이고, 더 떴죠.
아니면은 형이 뺑기를 찍어줘. 점프를 찍어주면 되니까.
아, 그게 낫다.
음.
아, 앞에서.
내가 형을, 형을 따라갈 테니까.
그래, 그럼. 뺑 좀 먼저 가, 그럼.
감사합니다.
어.
조심히 타. 조심히 타라.
또 일해야 되는데. 우후! 우후!
여기가 조금 편하기가 <clears throat> 거시기 하지.
아, 뺑쭈 아까 내가 계속 욕했겠는데? 어?
<laughs> 쟤 잘 따라오네, 아이니.
어? 길막한다고. 어?
어, 세상에.
아? 야, 길막한다고 얘가 욕했겠는데 아까?
아니요.
아, 아팠으네요.
그래도 요번 판은 너 잘 따라온다?
아, 좀 그래도 길이 좀 눈에 들어오네.
어. 그래?
돌아오셨네.
그래. 그 일이, 이, 먼저 길이 눈에 익어야 돼.
아닙니다. 아까 처음 탈 때는 진짜 밟으면 넘어질 것 같은 느낌?
맞아요.
어, 낙엽에 빠지면 어? 이렇게 될 것 같은 느낌.
네, 뭔가 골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.
그래서 지난번에 왔을 때도 제대로 못 탔잖아. 넘어지고 그래서.
아, 그땐 머리가 아파가지고, 아, 진짜 무섭더라고, 또 이게.
어. 맞아. 그때 머리, 막 머리도 아프고 그래가지고.
머리 아픈 거는. 어디 뭐 부러져가지고 아픈 거보다 머리가 아프니까, 씨발, 이러다 뒤지나?
어, 맞아. 그랬어.
아니, 다운하는데 중간에 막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못 내려.
어, 얘 그래가지고 저쪽에 쉬었어. 중간 가다가.
아, 거의 그 뇌진탕 살짝 괜찮나요?
어, 머리가, 어, 뭐, 머리 너무 아프다 그래서
어, 뇌진탕 있었나 봐, 뇌진탕.
응.
근데 헬멧은 괜찮았는데, 내가.
쉬었어, 중간에. 머리가 부딪혔다기보다는 좀 갑자기 이렇게, 어, 이게 그 운동량이 갑자기 늘어나니까 뭐 그런 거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고.
어, 갑자기 큰 충격이 와가지고.
네?
갑시다. 어, 어.
네.
아우, 얘 지금 물 만났어요.
막 날르지?
에, 가을인데 물이 오르고 있어, 지금.
못 나가셨네.
이파리가 돋아나고 있어.
우후! 뺑준이 붕붕 나른다, 야. 우후! 우후! 오우, 씨. 나무 토막도 날라다니고. 유후! 후! 잘 달렸어.